안녕하세요. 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아, 오늘은 여성 선교 안식일입니다. 사실은 유월 달에 했어야 되는데 유월 달에는 아, 대한민국 각 에스디에이 재림교회 에, 안식일을 아, 유월 한 셋째 주 어, 안식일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아, 교회에 행사가 있어서 못하고 칠월로 미뤘습니다. 오늘만큼은 우리 집사님들 행복, 제일 행복한 안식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남자 장로님과 우리 집사님들, 여성 집사님들 많이 칭찬해 주시고 많이 기뻐해 주시는 귀한 안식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아, 제가 한복을 입었어요. 한복 색깔이 무슨 색입니까? 아니요, 박수 받으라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보라색은 여성의 심벌 색깔이래요. 예? 이게 뜻이 뭐냐면 정의와 존엄. 우리 여자들 그동안에 얼마나 대우도 못 받고, 어, <laughs> 성경에서도 여자는 사람 수로 들어가지도 않았고. 아, 근데 지금은 조금, 어, 좀 많이 위세해졌긴 해요. 그래서 우리 여집사님들 가급적이면 보라색 옷 많이 입으세요. <laughs> 저도 보라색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보라색 옷을 많이 자주 입습니다. 근데 이렇게 큰 뜻이 있는지 몰랐어요. 이번에 준비하면서 그걸 알았습니다. 아, 오늘 특별한 여성의 날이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의 여성의 발자취, 또 우리 재림교회의 발자취, 그다음 우리 한국 여성들이 언제부터 여성들의 에, 지위가 높아졌나, 그런 것을 한번 발자취를 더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생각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 요즘 여성의 위치가 과거 어느 때보다도 엄청 최상위에 있는 것 같아요. 더욱이 우리 한국, 한국은 더 그런 것 같아요. 어, 세계적으로 보면요, 천구백십 년에, 십 년 되기 전 천구백팔 년부터 어, 뉴욕에 미국 여성 노동자들이 십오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뉴욕 거리에 나와서, 아, 여자도 사람입니다. 참정권을 주십시오. 또 노동시간 짧게 해주십시오. 또 착취하지 말고 우리 정당하게 보수를 받고 싶습니다 해서 많은 수십 명의 사람들이 그 아주 대규모 시위를 했어요. 그렇게 한 후로 또 천구백십 년에 코펜하겐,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세계 여성 노동자 국제 컨퍼런스에서 여성의 날을 국제적으로 제정해 주십시오. 그렇게 또 여성들이 막 뭐 깃발을 내려봤어요. 근데 거기에 독일 여성, 여성 운동권자 클라라 제트킨이라는 사람이 여성 운동을 처음으로 일으켜서 여성의 날을 제정한 사람이에요. 클라라 제트킨. 그분이 천구백십 년에 그 컨퍼런스에서 국제 여성의 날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렇게 크게 소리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일 년에 최초로 국제 여성의 날을 제정했고요. 아, 그 다음에 천구백십칠 년 일 차 세계대전이 한창 있을 때 러시아 혁명이 일어났어요. 그 러시아 혁명에서 여자들이 다 횃불 들고, 우리도 우리나라도 무슨 일 있으면 촛불 들고 시위하잖아요. 천구백십칠 년에 횃불을 들고 여자들이 나가서 아주 과감하게 운동을 했어요. 그날이 삼월 팔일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오 년 유엔에 정식으로 삼월 팔일은 세계 여성의 날 그렇게 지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월 팔일은 세계적으로 여성의 날을 기념하고 또 여성들이 정말 추대받는 그런 날로 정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란 같은 그러한 그런 나라는 지금 여성들이 큰 소리를 못 내고 있어요. 그렇죠? 아프가니스탄은 고등교육을 못 받게 해요. 어? 너무하죠? 직업활동 못하게 해요. 그리고 남성 보호자가 없으면 여행, 긴 여행도 못하게 한다해요. 공공장소에서는 얼굴을 가리고, 또 이란도 히, 히잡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그 사람들이 막 여성운동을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다가는 목숨 위태로우니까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여성들 한국에 태어난 거 너무 감사하죠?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음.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그동안에 엄청 많은 시련이 많았어요. 그죠? 일제 강점기 있었죠? 또 육이오 전쟁이 있어서 여자들이 감히 이 여성운동을 펼치지 못했다가 천구백팔십 년, 얼마 되지 않죠? 팔십 년도에 겨우 이제 여성운동 이제 조금씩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호주제를 폐지시켰어요. 우리 그 남자 아이들을 낳을 때는 남자 성을 따르잖아요, 우리 한국은. 근데 어떻게 남자 성만 따르냐? 우리 여자 성도 따를 수 있다 해가지고 호주제가 폐지됐어요. 굉장히 이건 획기적인 사건이죠, 사실은. 네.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예, 그리고 호주제가 폐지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정말 우리 제, 어, 한국 여성들이 예, 여성운동을 열심히 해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여성들이 얼마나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단은 어떤가? 우리 교단. 우리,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다시피, 아, 우리 재림교회의 에, 시초가 된 분 여성 누가 있죠? 네, <laughs> 엘렌 화잇 여사가 있죠. 그분이 천팔백이십칠 년에 나셨어요. 그래서 그 엘렌 하몬 때문에 열일곱 살부터 계시를 받기 시작했는데 그분 때문에 우리 재림교단이 그리고 여성들이 아주 맨 초창기부터 어, 세계가 천구백팔 년, 천구백십 년부터 이렇게 여성들이 운동하기 시작했는데 우리 재림교회는 엘렌 하몬의 영향을 받아서 어, 배틀크릭 병원 있잖아요. 우리 맨 처음에 생긴 배틀크릭 병원. 거기에 아파서 오신, 어, 분이 있는데 세레터 헨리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재림기도를 엘렌 하몬을 통해서 받아서 드렸어요. 그래서 그분이 여성, 음, 사역을 한 거예요. 그때가 언제냐면 천팔백구십팔 년. 그리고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여성부가 생긴 거예요. 엄청 우리 교단이 굉장히, 어, 앞섰죠. 어? 그래서 우리, 에, 여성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분이, 어, 세렙터 헨리 분이 이 년 동안 배틀크릭 병원에서 계시면서 아픈 것도 무릅쓰고 열심히 사역을 했고 여성부 조직까지 하셨는데 그분이 이 년 후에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약간 공백기가 있었지만 엘렌 화잇 여사를 통해서 많은 여성분이, 여성들이, 어, 뭐 편집 기자도 있었고요, 의사도 있었고 간호사도 있고 그런 분들이 개인적으로 엄청 많이, 어, 여성 선교 사역을, 어, 했습니다. 우리 한국 재림교회는 그럼 언제부터 여성들이, 어, 선교 사역에, 어, 했을까 보니까요, 천구백구십오 년도, 어, 굉장히 좀 늦었죠. 천구백구십오 년 지금 한 이십팔 년 전에, 어, 여성 사역부가 정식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충청학회는 이천사 년도부터, 어, 여성부가 생겨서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들이 사회에서 또한 가정에서 교회에서 여성이 열심히 활약하고 또한 그렇게 함으로써, 어, 여성 신장이 많이, 어, 발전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 요즘 아들 낳으신 분들은 좀 아들이 딱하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좀 있죠. 저도 역시도 좀 그래요. 근데 요즘은 여자들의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어? 어, 가정의 문제도 일으키고 사회에도 좀 문제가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누구 먼저 창조하셨습니까? 아담부터.
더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게 우리 남자 대신 예수님을 성, 숭배하듯이 경배하듯이 우리 교회도 정말 우리가 내가 여자다 해서 큰 소리를 높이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교회 가정에 가정에서 또 어머니 역할을 잘하고 또 교회에서 집사 역할을 잘하고 맡은 바 일을 잘할 때 교회도 발전되고 우리 아주 가정이 어, 튼튼한 가정이 됨으로써 사회도 가장 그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세종의 행복교회에 계시는 우리 여자 집사님들 그렇게 하실 수 있나요? 네. 네, 목소리가 큰 소리로요. 자, 우리 여성님들 우리 겸손하게 교회를 받들어 사업합시다. 하실 수 있죠? 네. 아멘. 우리 모든 집사님들과 또 우리 합하여서 우리 교회가 정말 발전하는 교회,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교회, 우리 집사님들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꼭 하시고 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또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때에 우리가 여성 선교 사업에 성실하게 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